우리 이제 이혜훈 의원님 저랑 마음이 잘 맞으시는데 제가 조금 전에 문재인 대통령 방미 때 바른정당 한 사람 가자. 근데 지금 좀 우리가 부정적인 입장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런 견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제 가서 하는 역할에 대해서 먼저 좀 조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역할 조율이 잘 되면 왜 못 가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먼저 가는 걸 전제로 협의하는 게 아니라 협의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안 간다.
네, 조율을 먼저 하고, 예. 근데, 네.
이게 차이인데 저는 국민들한테 좀 쿨한 정치했으면 좋겠다. 뭐 재는 게 아니라 간다 해놓고, 그잖아요. 국민들은 메시지잖아요. 외교는 여야 할 것 없이 든든하게 초당적으로 하겠다라는 걸 보여주고 그 안에서 씨름하는 거, 전 이게 돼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도 조건부로 아이 마음에 안 들면 안 가고, 그러면 국민들이 니들 메시지가 뭐냐, 이런 정치 스타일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핸드폰 요금 인하 방법론에 대해서 저랑 차이가 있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1차적으로 시장 경제를 통해서 핸드폰 가격, 요금을 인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우선으로 취하고 그 방법이 없으면 국가가 개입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무슨 이야기냐? 제가 참 답답한데요. 핸드폰 요금 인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이동통신회사 하나 더 만들면 됩니다. 여태까지요, 이동통신회사 제4의 이동통신회사 하나 더 하겠다고 신청하는 데가 있었습니다. 여러 군데. 그런데 그때마다 정권과 3사 재벌들이 유착해가지고 그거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금이 오른 거예요. 지금 만약에 억지로 해서 요금을 깎잖아요. 조금 있으면 다시 올라요. 정권이 힘들어질 때, 레임덕 될 때 다시 오릅니다. 그래서 저는 제4 이동통신, 그것도 안 되면 제5 이동통신사를 허용해서 시장적인 방법으로 요금 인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거기 간단히 답변.
네, 5초 남았어, 5초. 예. 네, 네,
아니, 당연히 찬성이죠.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망산업이에요. 주파수를 독점해가지고 정부가 인허가권을 주면서 규제를 하기 때문에 독과점이 생긴 거 아니겠어요? 이걸 풀면 당연히 자유 경쟁이 되니까 소비자들이 피해가 줄어들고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이 제4 이동통신을 허용해가지고 시장에 자리 잡기까지 시간이 꽤 걸리니까 그동안에 일종의 어떻게 과도기에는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고, 아, 예.
아니, 가상 이동통신 망을 빌려서 하면 금방 해요.
아, 어쨌든
네.
예.
그런 얘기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리가 한미 정상회담 때 우리 대표를 파견하느냐 하는 문제는 지금 문재인 정부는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거기 가서 무슨 수를 쓰더라도 남북 대화 재개라는 성과를 얻어오려고 너무 많은 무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 그거 약속을 전제로 받지 않고 잘못 갔다가는 들러리만 서게 될까 봐 저는 그게 두려운 겁니다.
자,
그래서 그걸 약속을 받지 않고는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네. 네.